안녕하십니까, 도부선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번 강의를 이어서 지부경에 대한 내용의 제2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부선사입니다.
지부경에 보면 중반부에 오극도본이 나옵니다. 오극도본은 윷놀이 말판을 뜻하는 것인데, 윷놀이 말판은 북두칠성의 7개 별이 동서남북 사방으로 펼쳐놓은 그림이다. 윷놀이 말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는 이치를 깨달아야 하는 것이다. 어릴 때는 곧 놀이하면서 하나님의 심성으로 거듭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런 놀이 문화가 있는 것이다. 7, 8행 38정이란 하나님께서 전세계 인류의 중심이 되는 한반도의 7 목자와 8 군왕이 행정을 보는 궁전을 솔로몬의 상하 궁전과 같은 행정부를 38선 부근에 세우시는데 그곳에서 행정 업무를 보신다. 한반도가 지구의 중심이며 지구의 위도와 경도가 서울의 경성을 중심으로 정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동쪽에 있는 서울을 동경이라, 서쪽에 있는 서울을 서경이라 하였으며 남쪽의 서울을 남경이라 하고 북쪽의 서울을 북경이라 부르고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이다. 권곤배합통약 9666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는 말씀을 언급하신 경고의 메시지이다. 하늘과 땅을 통틀어 배합하고 분리하면 구원받을 성도들과 666을 상징하는 짐승의 표를 받을 사람으로 구분을 한다는 뜻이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지진으로 뒤섞어서 심판을 하실 것이다. 내가 보니 여섯째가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총담같이 어두워지고 온달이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성과실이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기움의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 곳이 없더라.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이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대화십 십리기 36궁은 하나님의 큰 심판 때의 윷놀이 말판이 열십자의 이치로 심판을 하시는데 110자의 이치를 깨닫고 세상을 이긴 자들은 하늘 궁전에서 함께 살 것을 말씀하시고 십자가의 도를 깨닫지 못하고 미련한 자들은 멸망을 받을 것이라는 하늘의 비밀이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고 할 것이다. 13월국 신인 180은 13월국 새롭게 도래하는 세상, 13월국 새롭게 도래하는 세상에서 십자의 이치로 세상을 이긴 성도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성도들과 한 식탁에서 먹고 마시며 동거동락한다는 뜻이다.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씻기심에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더라. 십행도 대신 기누진 십자가의 도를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며 십자가의 도를 행하지 않는 자들은 신앙을 하여도 죽은 믿음을 가진 자들이다. 하나님의 큰 심판 때에 한 방울의 물도 셀 틈이 없듯이 모두 다 구원하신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늘과 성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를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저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심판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로부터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신원보증인이 되셔서 신원하시는 심판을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기쁘게 감사해야 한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19 행동하십 19 행동하십은 하나님께서 성도들과 열십자의 이치로서 드디어 하나가 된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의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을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먼 곳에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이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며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거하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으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다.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저희도 사랑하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새로운 세상을 약속하셨는데 기독교의 십자가의 구원론이 아니라 사랑과 생명을 뜻하는 돌고 도는 아리랑의 원리로 구원을 하셔서 한상에서 먹고 마시며 동고동락하시는 것이다. 격언유록의 십성지를 뜻하는데 십성지는 십행도를 의미하는 것이다. 지부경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이번 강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부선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